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신승목입니다. 예, 조금 전에 서울중앙지검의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에 대한 가짜뉴스 허위사실을 유포한 그 피고발인의, 피고발인들에 대한 고발장을 각각 그 접수를 했고요. 음, 요 고발 사건과 관련돼서 어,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그 이번 사건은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의 그 러시아에서 그 머리에 칼로 테러를 당하여 한국에 있는 서울대학 병원에 이송하여 현재 입원 중입니다. 라고 하는 어, 가짜뉴스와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최고위원에 대한 그 이월 이십팔일인가요? 응암동의 S은행이라고 하면서 박주민 의원께서 어, 새치기를 하고 갑질을 했다는 그러한 가짜뉴스와 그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명예훼손 사건이 그 <clears throat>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과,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음, 해당 두 사건은 내용은 다르지만은 적용 법규는 똑같습니다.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칠십 조 이 항에 적용이 되고, 비방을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자에 대해서는 음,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는 법 조항을 적용을 받고요. 일반 명예훼손보다 어, 좀 더 엄중하고 명예훼손에서는 가장 그 형량이 큰 범죄 행위라 보여지고, 이 온라인의 특성상 그 나쁜 소문은 기하급수적으로 일파만파 퍼져나가기 때문에 그로 인한 폐해가 어, 엄청납니다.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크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온라인의 상에서 발생하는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에 대한 범죄는 강력하게 처벌을 하고 있고요. 이, 음, 어, 간략히 줄여서 정보통신망법이라고 하는데, 이 적용, 이 법규를 적용해서 오늘 고발장을 제출을 했고요. 이 사람들, 어, 먼저 박주민 의원에 대한 그 <clears throat> 네이버 카페 디젤 매니아에 이무송이란 닉네임을 쓰는 자는 제가 고발한다는 뜻을 밝힌 이후 어, 깨있는 시민의 제보로 인해서 이 사람의 실명과 전화번호까지 확보를 해서 피고발인을 특정을 해서 기재를 했고요.
또한 아, 임종석 비서실장에 대한 그 가짜뉴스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그 피고발인에 대해서는 아, 아직 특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일베 일간베스트란 사이트에 너 잘났어 정말이란 닉네임을 쓰고 있는 자로, 어, 요거 또한 수사기관에서 어, 그 전산기록 또는 일베 쪽에 뭐 수사 의뢰 협조를 해서 충분히 피고발인을 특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둘에 대해서는 음, 아주 강력한 처벌을 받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일반인도 아닌 어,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과 현역 정치인인 박주민 최고위원에 대한 이러한 그 전혀 근거 없는 허무맹랑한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이런 일반인들은 어, 그에 따른 엄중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며 음, 벌금도 어, 상당히 크게 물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도 알다시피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을 만큼 온갖 가짜뉴스들이 지금 판을 치고 있습니다. 유튜브, 그 네이버 카톡, 밴드 등 에스엔에스, 그리고 카페, 커뮤니티 포털 등에서 온갖 가짜뉴스들이 판을 치는 것은 이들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어, 물론 얼마 전에 발생했었던 오일팔 그 망언과 관련해 또 마찬가지겠지만은 이러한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생산하고 유포하고 어, 피해자에 대한 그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명예훼손하는 이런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어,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다시 한번 예, 강조를 드리고요. 이러한 행위들은 어, 단순히 피해자들의 그 피해로만 그치지 않고 이로 인한, 이들로 인한 그 뭐 이들이 노리는 건 결국은 뭐 국론 분열이겠죠. 국론 분열이고 악의적 비방을 목적으로 피해자의 그 사회적 평가나 명예를 훼손하려는 의도가 분명해 보여지고, 어, 이분들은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훌륭한 분들이기 때문에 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께서도 많이 어, 분노하고 어, 정신적으로 많이 고통을 받으셨을 것이라 예상되기 때문에 이러한 가짜뉴스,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에 대한 그 폐해는 그 이루 말할 수 없고 국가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뭐 손실 또한 막대하다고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러한 악의적 비방을 목적으로 한 허위사, 허위사실 유포를 하고 가짜뉴스를 생산, 그 게시, 유포하는 그 범죄자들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어, 이번 사건은 음, 일반 정치인이 아닌, 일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정치인이 아닌, 제가 주로 고발해왔던 정치인이 아닌 일반인들이기 때문에 <laughs> 아, 수사 기간이 좀 더 단축될 것이라고 예상되고요. 그리고, 어, 이거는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예, 백 퍼센트 처벌을 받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음, 무슨 뜻인지 <laughs> 아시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 아무리 망언을 하고 망언 망발을 해도 그 야당 정치인들은 쉽게 처벌을 받, 받지를 않는 게 아직까지의 현실입니다. 어, 한 가지 예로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지난 사월 이십팔일 남북 정상회담 다음 날 조원진이 서울역에서 미신고 집회를 가지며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미친 엑스엑스 또는 문재인 대통령, 김정숙 여사, 임종석 비서실장, 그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등에 대해서 빨갱이라고 하면서, 음, 북한에다가 국민연금에 대한 이백조를 퍼다 준다는 그런 허무맹랑한 그 가짜뉴스를 퍼뜨리면서 명예훼손을 했지만은, 이 고발 사건 저와 민주당에서도 각각 고발을 했지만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얼마 전에 혐의 없음 처분을 서울중앙지검 담당 검사가, 어, 최종 처분을 했습니다. 아, 이와 같이 국민적 공감을 얻질 못하는, 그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명예훼손이 명백한데 그 검사님의 판단을 달랐는데, 어, 그에 대한 대처는 계속 하겠지만은 참 그렇습니다. 법은 만인에 평등하고 그리고 사회적 지위를 가진 그런 자들에 대한 그런 망언 망발, 명예훼손 이런 위법행위에 대해서는 더 엄중한 책임을 묻고 그 처벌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해야 됨이 불과, 어, 맞지만은 우리 아직까지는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게 참 안타깝고요. 앞으로는 좀 더 나아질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아, 많은 분들께서, 어, 염원을 하고, 어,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많은 여러 선생님들, 여러 국민들께서 진짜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위해 그 헌신하고 노력하시기 때문에, 어, 이러한 잘못된 관행, 그 것들은 바로 잡아질 거라 믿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 공수처 설치, 예, 공수처, 공수처 설치와 검경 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그 일부 사법부는 물론 검찰, 경찰의 일부 적폐이자 부정부패한 세력들에 대한 발본색원에서 처벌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오늘 이상 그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최고위원에 대한 그 가짜뉴스 허위사실을 유포한 그 피고발인에 대한 고발을 접수했고요. 어, 서울중앙지검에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선생님께 아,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뭐 방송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참. 아, 제가 작년에 구월 십삼일 날 그 가짜뉴스 국민고발인단을 모집한 이후로 지금까지 무기한으로 쭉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어, 그 저 포함해서 삼백팔십오 명, 예, 가짜뉴스 국민고발인단 그 운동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예, 사랑하고 <laughs> 존경하는 선생님께서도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고요. 예, 사랑합니다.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